안녕하세요, 김영재입니다. 오늘 전자정부론은 드디어 이제 어느덧 마지막에 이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학기 동안 워낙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요. 저도 이런 상황을 태어나서 처음 겪다 보니까 한 학기 전체를 온라인으로, 특히 유튜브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만나지 못하고 이번 학기를 마치게 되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원래 이제 우리가 기말고사만큼은 그 강의실에서 우리가 시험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 가지 여건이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여러 가지 참, 어려운 점이 분명히 어려운 점이 좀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이게 이럴 때를 두고 우리가 교착 상태라고 그러거든요. 교착. 예. 입장이 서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교착 상태에 빠진 게 돼가지고 부득이하게 이번 학기는 전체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기말고사도 온라인으로, 그리고 보고서 형태로 제가 접수를 할 것입니다. 실시간 저희가 시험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른바 사이버대학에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보듯이 그 체계가 명확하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서 제가 아마 간이보고서 수준에서 약간만 덧붙여서 제가 기말보고서를 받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전자민주주의는 일단 교재 302쪽부터 306쪽까지인데요. 일단 여기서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아마 전자 거버넌스 이런 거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전자민주주의에서도 전자라는 단어를 이렇게 괄호로 이렇게 묶어두시는 게 오히려 이해하기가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 민주주의라는 것은 정치학에서 이 지구가 망할 때까지 아마 이게 결론이 안 날 거예요. 어떤 민주주의가 좋은 민주주의인가, 어떤 민주주의가 수많은 절대 다수의 사람들에게 이득을 가져다 줄 것인가, 이런 것을 통해서 아주 깊이 있는 논쟁이 벌어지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고대의 서양의 고대 철학자부터 정치학자, 그리고 너무 똑똑한 분들 전부 다 모아서 민주주의의 개념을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아마 다 다르게 얘기할 거예요. 제가 얼핏 알기로도 민주주의에 대한 정의는 200개가 넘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지구 역사상 너무 머리가 좋아서 감히 따라갈 수가 없을 정도의 두뇌를 가진 사람들 200명 이상이 모두 민주주의를 조금씩 다르게 보고 있다는 점, 그거를 전제로 하시고 이번 강의를 들어주시는 게 오히려 속 편하게 민주주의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교과서에는 민주주의는 대표와 참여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대표와 참여 말고도 다른 요소들은 민주주의에 커다란 영향을 줍니다. 얼핏 제가 보기에도 자유, 평등, 이런 것들이요. 이런 자유와 평등, 형평, 공평, 이런 상당히 어려운 단어들이 민주주의와 많은 그리고 상당히 깊이 있는 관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주의는 특히나 어떤 식으로 실제 작동되는지, 자, 우리 정치학에서 말하는 민주주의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움직여지는지 작동되는지에 따라서 이름만 민주주의일 수도 있고요. 또는 실제 민주주의가 잘 적용될 수도 있고요. 실제 적용까지를 놓고 본다면 민주주의는 굉장히 광범위한 개념입니다. 자, 이렇게 전자적 수단과 방법으로 우리가 지금 전자민주주의를 굳이 얘기를 하자고 하니까요. 인터넷을 기초로 하는 전자적 수단과 방법으로 직접 국민들이 어떤 의사결정을 하거나 정치에 참여하거나 행정에 참여하고 관심을 기울일 수 있는 집단 행동 또는 직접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언뜻 이 교재를 보면서 느낀 거는 언뜻이라기보다는 평소에 항상 전자민주주의에 대해서 제가 제 머릿속에 있는 거는 홈페이지의 게시판이라든가 옛날 말로 자유 게시판입니다. 요새는 SNS죠. 그 다음에 이메일로 어떤 자신의 의견을 누군가에게 전달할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한 사람이 이메일로 쓴 것을 100명 이상의 다수에게 동시에 전송할 수도 있죠. 우리가 항상 요새 SNS 중심으로 워낙 공개된 것만 이제 눈에 들어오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일을 할 때나 여러분들이 숙제를 내실 때 쓰는 이메일의 어떤 그런 가치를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럴 수도 있어요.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게, 만약에 제가 어떤 정치적, 행정적인 어떤 견해, 사실에 근거를 두는 아주 분명한 견해를 누군가에게 알리고 싶다고 하면 SNS뿐만 아니라 아마 우리나라의 언론, 방송, 신문 우리 기자분들이요. 그분들 이메일을 수집해서 아마 제가 이메일을 저 혼자서 수십 명의 기자들에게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이메일 한 통이 엄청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가끔씩 쓰는 팩스요. 팩시밀리 같은 경우도 상당히 중요한 전자적 수단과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팩스는 분명히 모사 전송이죠. 복사해서 복사된 것을 전송한다는 얘기, 모사 전송인데 팩스도 엄연히 여전히 많이 쓰이고 또 중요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치적 무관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데 그것을 이제 좀 극복하고자 전자민주주의, 전자적 수단과 방법을 통한 시민 참여가 활발해졌고요. 그리고 정부나 기업, 그리고 특수한 전문가들, 이른바 개인에게만 이렇게 모여졌던 그런 의견을 마음대로 표현할 권리, 이런 것들이 시민운동, 자, 비영리단체, NGO라고 하죠. NGO를 비롯한 국제기구, 그리고 자원봉사단체, 그 다음에 불특정 다수의 개인들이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면서, 이른바 인터넷을 통해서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게 되면서 전자민주주의가 더 발전되고 더 많이 논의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강의 자료의 네 번째 얘기가 결국은 또 똑같은 얘기 반복하는 거예요. 국민의 직접적인 참여 기회가 증가했다. 우리가 어린이나 청소년도 얼마든지 인터넷에 자신의 의견을 자신의 의견을 내세울 수가 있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잘 들을 수가 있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유튜브와 같은 영상, 그리고 팟캐스트요. 자, 목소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보이는 라디오요. 다른 말로 인터넷 라디오라고 얘기도 하는데, 보이는 라디오 등등을 통해서 얼마든지 자신의 느낌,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물음표를 해놓은 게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엇으로 참여하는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데스크탑으로 참여할 수도 있고요. 모바일로도 참여할 수 있고요. 태블릿 PC로도 참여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지금 이건 여러 가지 답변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전화로 참여할 수도 있고요. 팩스와 같은 형태로 참여할 수도 있고요. 이메일로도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수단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투표라는 것만 민주주의에 참여하는 것이냐, 민주주의를 위한 것이냐, 그거에 대한 물음도 한번 좀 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투표만이 참여를 대표하는 것은 아니에요. 투표는 참여를 공식적인 가장 대표적인 참여의 한 방법이지 투표만이 참여다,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뭐 인터넷에 여러 가지 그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찬성하고 반대하고 뭐 여러 가지 의견을 내잖아요. 근데 그런 것은 투표하는 행위는 아니지만 그 많은 인터넷 여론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는 정부 정책에 커다란 영향을 주죠. 그래서 이 전자민주주의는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내가 말한 것에, 내가 말한 내용에 내가 오류에 빠지는 경우들도 심심치 않게 발견합니다. 물론 이건 전자민주주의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민주주의를 이야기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이 있긴 하지만 결국은 개인이나 집단의 의사표현, 그리고 그 사람과 사람끼리 서로 생각이나 감정을 교환하는 것. 자, 제가 지금 감정 얘기를 몇 번 지금 방금 꺼냈는데요. 이 감정이라는 게 특히 인터넷 여론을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잘 흔들려요. 이른바 갈대처럼 잘 흔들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정을 제가 언급을 한 거고요. 자, 이렇게 전자민주주의는 한꺼번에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절대 없는 개념인데, 제 입장에서는 그게 뭔지에 대해서는 어렴풋이 이제 개념을 잡으셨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